이 인연 때문에 상처를 받고 나서 아 됐어 나는 싫어, 아 사람 안 만날 거야 이렇게 되면 들어오는 인연에 있어서도 못 만나요. 못 찾을 수 있으니 내가 항상 오픈 마인드로, 그러나 천천히만 가신다면 기인의 인연에 운은 분명히 있습니다.
어.
안녕하세요, 청하도령입니다.
반갑습니다, 선생님.
네.
네, 오늘 선생님 저희가 이천이십오 년 을사년 또 신년 운세, 우리 토끼띠 운세 한번 알아볼 건데요.
네. 네.
저번에서 우리 토끼띠 분들을 대박나는 띠 중 하나로 뽑아주셨는데 이분들 일단 운세 알아보기에 앞서서 선생님 또 신점으로 바라봤을 때 토끼띠 분들을 딱 떠올리시면은 어떠한 것들이 좀 우선적으로 좀 떠오르시나요?
네. 음. 음. 복이 별로 그렇게 많지 않았어요. 부모의 복도 많지 않았다. 그리고 내가 스스로 일을 해서 내 스스로 자수성가해야 되는 사람들이 제일 많아요. 토끼띠가. 그러다 보니 젊은 친구들도 이십 대들도 내가 스스로 뭔가 노력을 해서 내 스스로 이루어 나가야 되는 아이들이 되게 많아요.
음,
그리고 신의 색깔이 조금 있는 아이들이 많다 보니 감정의 기복이 되게 많은 사람들이 많아요. 그리고 내가 인정은 받는데 나중에 꼭 뒤통수 맞는 사람들이 많아. 그래서 좀 안타까운 사람들이 많아요.
음. 아, 인덕이 좀 없는 분들이 좀 많았던 건가요?
네, 그쵸.
아, 그럼 토끼띠 분들 같은 경우는 초년에 예를 들면 부모의 덕을 좀 받았다든지 그런 것보다는 좀 일찍이 부모랑 떨어진다든지 좀 부모의 도움 없이.
음. 그쵸. 그래서 내가 스스로 내 거를, 그리고 이 토끼띠들이 내가 스스로 이렇게 조금 준비를 많이 해요. 앞으로를 좀 생각을 많이 하는 편이고, 그러다 보니 내가 스스로 조금씩 조금씩 챙겨서 미리미리 그게 많아. 그래서 적금이라든지 이런 걸 미리미리 어릴 때부터 준비를 하는 사람들이 되게 많은데 그게 어느 순간 한 방에 퍽 나가는 경우가 되게 많아.
음.
써보지 못한 돈.
음, 그게 보통 사람의 배신 때문에.
그럴 수도 있고요. 뭐 가족 때문에 나갈 수도 있고, 내가 써보지 못한 돈이 한 방에 뻥 나가기 때문에 좀 허무함, 허탈함.
음.
근데 정말 신기한 건 토끼띠가 또다시 열심히 한다는 거예요.
아, 무너지지 않고.
좌절하지 않는 게 토끼띠 중에 하나더라고요. 또.
어. 그럼 아까 말씀하시길 오히려 토끼띠 분들은 부모의 덕을 받은 사람이 없음에도 불구하고 내가 부모한테 베푸는 경우는 좀 많이 오히려 있는 거예요.
네. 부모를 또 많이 생각하는 분들이 많더라고요.
아.
그래서 어, 받은 거 없는데도 어, 우리 같으면은 좀 심통이 날 만도 한데 전혀 그러지가 않는 게 정말 신기할 정도로.
음.
근데 고생 많이 하신 분들이 많아요.
음.
토끼띠가.
아. 그럼 우리 토끼띠 분들은 좀 유년 시절부터 뭐 초년 중년까지 좀 항상 이 마음속 내면에 본인만의 이런 외로움이라든지 고독함 이런 게 좀 많아요.
아유, 그거는 갖고 살죠. 당연히 갖고 삽니다. 근데 그거를 내색하지 않는 게 정말 신기해요.
음.
힘들면 힘들다라고 누군가한테 기댈 만도 한데 그 기대는 게 습관이 안 된 분들이 되게 많아요.
음.
의외로.
음.
그래서 내가 혼자 다 오롯이 안고 가고, 누군가 옆에 있어도 내가 백 퍼센트면 백 일 다 얘기하지 않고 팔십 정도 얘기하고 이십은 내가 끌어안고 가는 경우가 많다 보니 사람들이 잘못 보면 어, 쟤 왜 저래 라고 볼 수 있지만 그 안에 있는 내면이 되게 외로운 게 많아요.
음. 음.
나와선 정말 잘 지내.
음.
근데 혼자 집으로 들어간다든지 혼자 안으로 들어갔을 땐 되게 외롭고 혼자 좀 고독한 분들이 많아요.
아, 그러다 보니까 또 사람한테 한번 마음을 주면은 나한테 좀 마음을 주면은 내 마음을 또 다 열어버리고.
그쵸. 그러다 보니 뒤통수를 맞는 거고 항상 배신수가 따라다니고.
음. 음. 아, 어떤 건지 알겠네요. 그래도 우리 토끼띠 분들만이 가지고 있는 이분들만의 장점도 분명히 있을 것 같은데. 어, 어떤 음.
그쵸. 오뚜기 같아. 넘어져도 일어나고 넘어져도 일어나고 정말 모든 분들이 다 그러시겠지만 토끼띠가 좀 더 그런 게 되게 더 많은 것 같아요.
음. 음.
그리고 되게 성실함.
음. 음.
그 중에 한 번만 맥을 탁 놓으면 근데 끝이 나는 분들도 있으세요.
음. 아, 그러면 선생님, 선생님이 바라보시기에 우리 토끼띠 분들 올 한 해 갑진년은 이분들한테 좀 어떤 한 해였을까요?
힘들었어요, 많이.
음.
버티기도 힘들었고 내가 조금 이겨내려고 많은 노력을 하셨지만 주변에서 안 도와주는.
음.
내가 열심히 해주고 좋은 소리 못 듣고 노력은 하는데 돈은 모이지 않고 직장의 이동도 많았어요.
음. 음.
그래서 되게 많이 조금 힘들었다.
음. 음.
혼자 많이 누구한테 말도 못하고 많이 힘들었다라는 얘기가 나와요.
음. 그러니까 내가 열심히 노력해도 어쨌든 결과물이 따라주지 않는 좀 그런 한 해였다고 볼 수 있는 걸까요?
네, 많이 힘들었어요.
아. 근데 또 저는 걱정되는 게 우리 토끼띠 분들이 이제 또 삼재가 또 들어오잖아요.
네. 아, 네.
예. 그럼 이 삼재의 여파도 좀 조심을 해야 되는 게 분명히 있을 것 같아요.
네, 물론 삼재 여파도 있는데 삼재라고 해서 다 나쁜 삼재는 아니에요. 내년이 또 들어오는 삼재다 보니 이 들어오는 삼재에 내가 귀인이 들어올 수도 있고 복이 들어올 수도 있어요.
음. 음.
금전이 들어올 수도 있고 문서의 운도 있습니다.
음. 음.
그러니 삼재라고 다 나쁘다고 생각하지 마시고 이렇게 개개인마다 조금씩 차이는 있겠지만 이렇게 점집에 들어서셔서 내가 뭐가 좋은지 원래 내가 어떻게 조금 조심을 하고 가야 될지 삼재에 대해서 꼭 물어보시고 풀이를 꼭 하셔서 나쁜 거는 막아가면 되고요.
음. 음.
좋은 건 받아들여서 가시면 돼요.
음. 아, 보통 사람들이 삼재라고 하면 아, 삼재다 망했다 이렇게 생각하는데 그럴 필요가 없다는 거죠?
어, 복삼재도 있어요. 복삼재도 있어요.
어.
오히려 삼재 때 내가 재물을 얻는 분들도 계시고 그 문서를 얻는 분들도 계시고 귀인이 들어오셔서 대박나는 분들도 계십니다.
음. 음.
모든 삼재가 나쁘지 않아요.
음. 아. 그러면 선생님, 우리 토끼띠 분들은 그래도 을사년 한 해 들어오는 삼재가 복삼재로 오히려 들어온다 이렇게 볼 수 있는 거예요?
네, 들어오는 삼재 때는.
오.
단 분명히 그 중에 호사다마라고 나쁜 것도 있을 겁니다.
음.
그래서 그 나쁜 거는 미리미리 좀 막아서 가시라는 거죠.
음. 음.
그렇다면 들어오는 삼재에 크게 많이 힘들지 않게끔 가실 수 있을 겁니다.
음. 다행히 선생님이 또 저번에 을사년에 대박난 띠 또 촬영을 하는데 우리 토끼띠 분들을 좋은 띠로 뽑아주셨단 말이죠.
네. 음, 네.
지금까지 또 고생도 많이 하셨고 갑진년 한 해도 좀 많이 힘들었을 것 같은데 그래도 을사년에 우리 토끼띠 분들 운세 괜찮은 건가요?
맞아요.
음, 모든 토끼가 다 좋진 않습니다.
음.
모든 토끼가 다 좋진 않지만 그래도 아홉 수 들어가는 토끼들은 조금 힘들 수 있고요.
음.
그래도 또 내가 육십 대 넘어가서 조금 말년이신 분들은 건강 쪽으로 조금 조심을 하셔야 될 거고요. 또 새롭게 출발하는 토끼들도 있습니다. 그러니 모든 띠가 똑같진 않지만 그래도 조금 좋게는 보이니 조금 내가 안 좋은 것만 미리 준비해서 가신다면 크게 많은 여파로 힘들지, 지금까지 힘들었잖아.
음. 음. 음, 그쵸.
그걸 조금은 회복할 수 있는 그런 시기가 될 수도 있습니다.
음. 음.
그러니 전화 주세요.
아, 좋네요, 선생님.
<laughs>
그러면 선생님, 우리 토끼띠 분들 그래도 좋은 기운으로 들어온다고 말씀해 주셨는데요.
네.
이분들 내년에 가장 기대해봐도 좋은 부분의 운기는 좀 어떤 게 있는 건가요?
조금 금전에 내가 조금 문서의 운이 들어올 수 있습니다.
음.
내가 뭐 합격, 뭐 시험에 합격을 해도 문서고요.
음.
내가 어떤 뭐 계약서, 회사에 취직을 하는데 그분 회사에서 계약서를 써도 문서입니다. 그 문서의 운이 조금 들어옵니다. 그래서 조금 내가 준비가 되신 분들은 집도 좋고 건물도 좋고 그렇겠죠.
오. 음.
그렇지만 내가 어디에 뭔가 서류에 사인을 해서 문서가 들어올 일이 있으니 그쪽으로 준비를 많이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 문서운이 좋다.
네.
그리고 아무래도 또 제일 궁금해하는 부분이 선생님, 금전일 것 같은데요.
네.
금전의 운 좀 어떻게 보이실까요?
초반에는 아직까지는 조금 힘드실 거예요.
음.
내년 초반까지는 조금 힘들지만 그래도 하반기가 조금 넘어간다면 그렇게 많이 꼬여있다라는 소리는 안 나와요.
음.
그렇지만 앞에가 너무 꼬여있다면 내년에 대박나는 운세가 들어와도 그 운세를 내가 다 받아들일 수가 없어서 계속 금전 막힌 거를 풀어가다 보면 그 금전 운이 안 좋을 수는 있지만 그래도 전반적으로는 금전 운에서는 조금은 회복이 될 거예요. 하반기 들어가셔서.
어, 아, 오히려 시간이 좀 지나면 지날수록 좀 더 좋아지는 게 우리 토끼띠 분들이다.
네. 네.
어, 좀. 그리고 아까 말씀하시길 항상 우리 토끼띠 분들이 인간으로 인한 상처가 좀 많은 분들이라고 말씀해 주셨는데 내년에는 좀 이런 부분이 좀 어떻게 보이시는지.
음, 네. 외로우니까 한번 믿으면 훅 믿어서 그래.
음.
되게 사람들이 착해요.
음.
토끼띠들이. 그러다 보니 내가 자꾸 사람들한테 마음을 많이 줘서 그게 힘듦으로 돌아옵니다.
음. 음.
근데 의심하란 얘기는 아닙니다. 그렇지만 사람들한테 그래도 내가 할 만큼만 했으면 좋겠어. 백이면 구십 정도만 하고 조금 나도 좀 생각을 하면 이렇게까지 상처받을 일은 없을 것 같습니다.
음.
음.
아, 오케이. 어쨌든 그러면은 을사년 한 해 선생님, 우리 토끼띠 분들 중에서 혼자 계신 분들도 많으실 거란 말이죠.
어, 네.
좋은 인연을 기다리시는 분들도 분명히 많을 것 같은데 그런 거 좀 들어오는 게 좀 있을까요?
음. 기인의 운, 인연 있습니다.
네. 네. 어.
조금 조심하세요. 너무 훅 가면 안 돼요.
음. 음.
훅 들어가면 내가 나중에 상처받고 다 그나마 조금 있는 것까지 다 뜯길 수 있어요.
음. 음.
조금 천천히 천천히. 너무 빨라, 급해 토끼들이 마음이.
음.
그래서 조금 좋으면 막 훅 가는데 아니에요.
음.
조금 시간을 두시고 조금 천천히 알아가신다면 그 인연줄도 놓치지 않을 수 있습니다.
네.
근데 왜 먼저 이 인연 때문에 상처를 받고 나서 아 됐어 나는 싫어, 아 사람 안 만날 거야 이렇게 되면 들어오는 인연에 있어서도 못 만나요.
음.
못 찾을 수 있으니 내가 항상 오픈 마인드로.
음. 음.
그러나 천천히만 가신다면 긴 인연에 오는 분명히 있습니다.
음. 음. 어, 좋네요.
네.
어쨌든 을사년 한 해 우리 토끼띠 분들의 운세가 아무래도 들어오는 삼재이긴 하지만 이런 조심해야 되는 것들만 잘 좀 막고 풀고 나간다면은 굉장히 좋은 기회들이 많이 찾아오는 한 해다, 이렇게 볼 수 있겠네요, 선생님.
네. 음. 네, 맞습니다.
그러면 선생님 삼재풀이나 이런 것들은 좀 언제 할 수 있는 건가요?
음, 저희는 연초에 정월 대기, 정월 대보름 전에 저희가 홍수매기랑 방생이랑 요렇게 삼재풀이랑 함께 하고 있거든요.
음. 음.
물론 삼재풀이만 따로 의뢰하시는 분들도 계신데 음. 내가 삼재풀이를 하지만 내가 달달이 드는 나쁜 기운들이 있는데 그 삼재만 막는다고 좋아지진 않습니다.
음. 음.
그러니 홍수매기랑 같이 요렇게 하셔서 저희는 연초에 하고 있습니다.
음.
그래서 미리 예약하시면 또 너무 많은 인원은 저희가 감당 못해서 저희는 할 수 있는 만큼만 어, 뭐, 접수를 받고 있어요.
음. 네. 음. 아, 오케이. 그럼 이 영상 보시는 분들 중에서도 미리 삼재풀이 좀 홍-, 홍수마귀 이런 거 받고 싶다 하시면은 좀 이렇게 신청하면 되는 거죠?
네. 네.
아, 좋습니다.
전화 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오늘 아무래도 말씀해주신 토끼띠 분들 신년 운세 자체가 이 띠만 보고 이렇게 말씀을 해주신 거잖아요.
네. 그쵸.
이게 본인의 또 정확한 운세가 궁금하시다면은 개별적으로 보는 게 제일 정확하겠죠?
그쵸. 본인이 일단 내 얼굴, 나한테 갖고 있는 내 기운, 그리고 나의 생년월일과 그런 걸로 조금씩 조금씩, 그리고 내 조상의 덕으로 조금씩 달라지기 때문에 꼭 전화 주셔서 내 개인 운세가 궁금하다, 나, 내가 앞으로 어떻게 될지 궁금하신 분들은 미리 전화 주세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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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알겠습니다. 선생님. 오늘도 좋은 말씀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